먼저 우리 사랑하는 거창교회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먼저 이렇게 비가 쏟아지는 그런 날에도 이렇게 예배드리기 위해서 또 하늘부모님, 참부모님 만나기 위해서 이렇게 참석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마 하늘부모님께서 너무나 고맙다라고 말씀을 해주실 것 같습니다. 지난주 저희 성일에는 저희가 남북통일기원 평화세미나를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표현형 재직회장님께서 많이 신경 써주셨고 또 우리 식구님들 모두가 많은 분들을 초청해 주셔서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으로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김진종 원로 목사님께서 귀한 특강을 해주셨는데 남북통일의 필요성 그리고 통일한국의 비전 이런 걸 제시해 주셨는데 우리 축복가정들도 다 아는 내용일 수도 있겠지만은 또 새로운 내용을 가져오면서 큰 깨우침이 있었던 그런 귀한 시간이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주 수요일에는 저희가 참부모론을 다시 한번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금요일에는 호명 기도회를 함께 가지면서 우리 식구님들 전체가 한 사람의 이름을 호명하고 영계가 협조할 수 있도록 기반과 조건을 만들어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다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이렇게 호명 기도를 저희들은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제 저희들이 6월 달로 해서 1차가 끝났습니다. 이제 7월부터는 다시 새로운 명단을 갖고서 한 달 동안 이제 가득 채워서 2차 호명 기도회를 진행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따로 나중에 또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인 토요일 어제는 기독교인 초청 심령 대부흥회가 거행되었었습니다. 사실 제가 시작할 때도 그렇고 준비할 때도 그렇고 심령 대부흥회가 잘 진행될 수 있을까 정말 걱정이 많았었습니다. 우리 식구님들도 많이 못 오신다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사람이 없다면 교육관에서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면서 정말 마음을 먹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우리 식구님들께서 정말 열심히 열과 성을 다해 주셔서 많은 분들이 참석할 수 있었고 특별히 기독교 신앙을 하는 군의원님도 오셨고 우리 신천지 목사님도 오시면서 그래도 정말 의미 있는 자리로서 만들어진 것 같아서 감사했습니다. 경남 권역에서도 이렇게 크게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온 그런 심령 대부흥회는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사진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은 우리 신천지 목사님이 제가 이제 전도 활동을 하다가 만난 그 신천지 청년이랑 연이 되어서 목사님을 여기 심령 대부흥에 모실 수 있었는데요. 사실 심령 대부흥에 제가 초대를 했었을 때는 그때는 이제 거절을 했었어요. 다른 일정이 있어서 스케줄이 안 맞아서 못 오신다고 하셨는데, 하지만은 이제 금요일 호명 기도회 때 제가 정말 열심히 기도했고 우리 식구님들께서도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열심히 호명 기도해 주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저희가 호명 기도회를 마친 그 10시쯤에 저한테 카톡이 왔어요.
올 수 있겠다라고. 예. <laughs> 그래서 그 신천지 목사님이랑 제가 만났던 그 신천지 청년이랑 같이 와서 이제 아버님에 대한 이야기, 어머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어린 양 혼인잔치의 진정한 뜻, 신천지에서는 또 다른 의미로 혼인잔치를 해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통일교에서 말하고 진짜 섭리의 진실을 정확하게 말할 수 있었는데, 물론 어떻게 보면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은 정말 호명 기도의 힘이 진짜 대단하구나 라는 그런 것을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심령 대부흥에도 많은 식구님들이 자리해 주셨고 전체적으로 50명 정도 참석을 했었는데 그 중에서 새 식구분들이 21명이더라고요. 예, 그만큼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그분께 몇몇 분들께 제가 소감을 여쭤봤는데, 아, 좋은 강의 잘 들었습니다 라는 소감은 하나도 없었고, 예, 음식이 맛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선교사분들의 찬양이 너무 좋았습니다. 예, 감동받았습니다 라는 소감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이번 심령 대부흥의 승리는 오로지 우리 식구님들 덕분에 승리할 수 있었다 라고 정말 그렇게 생각이 되어졌고, 이처럼 우리 거창교회 식구님들 모두가 지난주에 그 남북통일기원 평화 세미나를 통해 그 시작으로 해서 수요일도 금요일도 토요일도 그리고 오늘 이 시간까지 정말 바쁘게 움직이시고 또 활동하시고 정성 들이면서 참 부모님의 귀한 뜻을 위해서 크게 힘써 주셨는데요. 우리 수고한 모두를 위해서 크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본문 말씀 훈독하면서 오늘 말씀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훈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르심을 받는 중심인물은 어떠한 조건을 갖추어야 했는가? 그는 먼저 복귀 섭리를 담당한 선민의 하나로서 태어나야 하며, 다음으로는 같은 선민 중에서도 선의 공적이 많은 선조의 후손이어야 한다. 그리고 똑같이 선의 공적이 많은 선조의 후손이라 하더라도 그 개체가 뜻을 이루는 데 필요한 천품을 타고나야만 하는 것이며, 또 같은 천품의 인간이라 할지라도 이를 위한 후천적인 조건이 모두 구비되어 있어야 한다. 그리고 후천적인 조건마저 똑같이 갖춘 인물들 중에서 보다 하늘이에 필요한 시기와 장소에 맞추어진 개체를 먼저 택하시는 것이다. 아주. 네. 오늘 말씀 주제는 중심인물이라는 제목을 갖고서, 주제를 갖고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방금 훈독했던 본문 말씀은 원리각론 제6장 예정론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이 문장은 그 중심인물이 나타날 수 있는 이 5가지의 조건을 통해서 참 부모님이 이 시대의 중심인물이고 메시아임을 증거하기도 하는 아주 중요한 문단 중에 하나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방금 보았던 이 내용을 제가 잠깐 도표화 시켜봤는데요. 이렇게 5가지의 조건이 있어야지만이 중심인물로 세워질 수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이 중심인물로 나타낼 수 있는 이 조건들, 이 5가지의 조건들을 가지고서 지금 이 시대의 중심인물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중심인물이 나타날 수 있는 조건은 선민이었습니다. 이 선민이라는 말은 말 그대로 우리 식구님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뜻입니다. 기독교에서는 하늘이 선택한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다 라고 하고요. 지금 이스라엘 국민들도 자신이 선민인 것을 너무나 크게 잘 알고 있고 그 프라이드가 엄청나게 강하다고 합니다. 하지만은 지금은 우리 독생자를 중심 삼고 새로운 선민이 세워졌죠. 오늘 훈독한, 오늘 8페이지에 걸친 이 훈독한 참 어머님의 말씀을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은 인류의 아버지가 될 독생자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몰았기 때문에 탕감에 있기 때문에 이제는 독생자를 모실 수 있는 새로운 선민을 하늘이 세워줬다. 그 민족이 바로 한민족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한민족이 왜 하늘이 선택할 수밖에 없는 선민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게요. 먼저 한민족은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라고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흰옷 입기를 좋아하는 민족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 흰색은 평화를 상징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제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가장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흰색 자동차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근데 그 전 세계 자동차 중에서 29%가 흰색 차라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대한민국만큼은 32%가 흰색 차량이고 다른 나라들보다 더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국 안에서도 실제로 흰색 차가 제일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은 흰색을 너무나 좋아하는 민족이라고도 할 수 있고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사상 약 932번이나 침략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은 결코 남의 나라를 먼저 침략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것은 힘이 없어서가 아니고 능력이 없어서도 아니었습니다. 평화를 사랑하고 또 통일을 사모하는 그런 한민족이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신기하게도 역사상 평화를 깨는 침략의 의도가 드러날 때마다 그 개인이나 그 왕조가 멸망하는 경우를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구려가 멸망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 중국으로부터 무리한 진출을 하기 시작하면서, 중국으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진출을 하기 시작하면서 준비하게 되면서 고구려가 멸망을 시작하게 됐고, 그리고 고려가 멸망한 것도 불교의 타락과 함께 명나라를 침략하려는 그런 시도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모두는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해 준비되었던 한민족이 먼저 평화를 깨는 일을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평화를 깨려고 하는 움직임이 그 나라에 크게 있을 때마다 하늘은 그 왕조를 멸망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국인들은 유별나게 혈통을 아주 중요시하는 민족입니다. 한국은 이스라엘과 함께 족보를 가지고 있는 몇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족보를 정말 생명보다 귀하게 여겨왔고요. 그래서 족보에서 이름을 파버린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버림이라고 여길 만큼 정말 이 족보를 귀하게 생각했습니다. 이것은 하늘의 혈통, 특히 이 혈통을 중요시하는 이 하늘 부모님의 뜻을 암시하고 보여주는 것과 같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한민족은 종교적이고요, 신앙심이 아주 강한 민족 중에 하나입니다. 대한민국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로 한국인들에게는 종교가 아주 중요했었습니다. 역사를 살펴보잖아요. 그러면은 종교심이 강할 때는 나라가 정말 부강했었고요. 종교심이 약할 때는 그 나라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치고 심지어는 왕조가 바뀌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역사 가운데에서는 이 종교라는 것이 너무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는 모든 종교들이 꽃을 피우게 되었죠. 인도에서 시작된 불교는 한국에 들어와서 삼국시대와 고려시대를 거치면서 크게 꽃을 피우게 되었고요. 그리고 중국에서 시작된 유교도 조선시대에 들어와서 그 꽃이 만발하게 폈습니다. 기독교 역시 마찬가지죠. 기독교 역시도 한국에서 정말 큰 꽃을 피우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한민족은 종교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고 종교가 하늘 부모님을 가르치고 증거하는 도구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분명 한민족이 선민이다 라고 증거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한민족은 하늘 부모님의 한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민족입니다. 한국은 하늘 부모님께서 느끼셨던 그 아픔과 같은 정말 쓰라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과 해와가 타락한 이래로 하늘 부모님께서는 6,000년간 슬픈 구원의 역사를 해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한민족 또한 마찬가지로 900번 이상의 침략을 당하면서 또 일제치하 시대를 겪어오면서 헤아릴 수 없는 그런 한을 가지고 있는 민족입니다.
우리 참 부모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대한민국은 인간의 타락을 경험하신 하늘부모님의 그 고통을 이해하고 체휼하기 위해서 한이 심겨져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했고, 원리강론을 살펴보잖아요. 그러면은 한민족이 걸어나온 비참한 역사노정은 하나님의 선민으로서는 걷지 않으면 안 될 마땅한 길이었던 것으로 실상 그 고난의 길이 결과적으로 한민족을 얼마나 큰 행복으로 인도한 것이 되었는지 모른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늘부모님의 심정이나 하늘부모님의 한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할 때 아무런 부연 설명을 하지 않아도 한민족은 그 의미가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충분히 이해하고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은 또 한민족은 하늘이 택한 민족으로서 또 선민으로서 하늘 부모님께서 직접 길러 나와 오셨고 참 부모님을 모실 수 있도록 훈련되어 나왔다는 것을 저희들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참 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나라가 반만년 동안 많은 우여곡절을 거쳐온 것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축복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과 창조 목적을 완성시킬 수 있는 참부모가 탄생될 수 있는 선민으로 길러 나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민이라는 것을 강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놓고 강하게 이야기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길러 나오시고 축복하셨다. 왜냐하면 한민족 가운데 참 부모님이 탄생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여기 계신 우리 식구님들 모두가 이러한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계신 우리 식구님 중에서 대한민국 사람들만 선민인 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조금 아쉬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식구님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어머니께서 지난 2019년 10월 7일에 일본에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내가 어제 축복식에서 오늘 축복받은 사람들은 축복 가정들은 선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합니까? 선민은 어떤 의미인가요? 하늘이 선택해서 길러 나오셨다는 뜻입니다. 참부모님께서 60년 동안 세계적으로 많은 축복 가정들을 탄생시켰습니다 라고 말씀을 주시면서 축복 가정들 모두는 다 선민이다 라고 어머니께서 직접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계신 우리 식구님들 모두는 한국, 일본, 태국, 베트남 등등 국적에 상관없이 우리 축복가정 모두는 다 선민이다 라고 어머니께서 말씀을 해주시고 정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여기 계신 모두가 아, 나는 선민이구나 라고 자긍심을 크게 가지시면서 선민의 역할, 선민의 도리를 다 할 수 있는 우리 거창교회 식구님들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중심인물의 첫 번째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았다면 이제는 두 번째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 선의 공적이 많은 후손이어야 중심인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우리 식구님들도 다 아시는 내용일 수도 있겠는데, 우리 통일교회에 전도된 사람들의 그 간증을 듣다 보면은 조상님들이 또 선조들이 꿈에 나와서 통일교회로 인도했다는 그런 간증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가까이로는 제가 대학교 때 만난 친구도 할아버지가 꿈속에서 나타났는데 처음 본 책을 건네주셨대요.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원리 강론이어서 그때부터 이제 전도된 친구도 있었고요. 저도 이제 꿈속에서 조상님이 나타나셔서 저를 정신 차리게 하고 올바르게 신앙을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이 통일교회라는 곳은 아무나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반드시 어느 정도의 기준이 있어야지만이 영적으로도 그렇고요. 우리 조상님들도 그렇고 영적으로 어느 정도 기준이 있어야지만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 바로 통일교회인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지금도 꾸준히 조상애언과 조상 축복을 통해서 영계를 구원하고 또 영계를 해방해 가면서 우리 조상님들을 절대 선령으로서 거듭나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들은 선의 공적이 많은 후손으로서 결정되어져 있죠. 그리고 이어서 세 번째 조건과 네 번째 조건은 천성적 천품과 후천적 조건을 갖추어야 되는데요. 이 천성적 천품과 후천적 조건은 어떻게 보면 축복가정으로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부모님께서 내려주신 축복으로 인해서 저희 축복가정들은 모두 다 성주를 마셨죠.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혈통이 전환되어졌습니다. 그렇게 원죄를 벗게 되었고 또 가끔씩 찾아오는 그 큰 은사를 통해서 자신의 모든 죄를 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혈통 전환으로 인해서 저희들은 사탄의 혈통에서 하늘 부모님의 혈통으로 완전히 뒤바뀌어서 하늘 부모님의 혈통을 지닌 또 하늘 부모님의 자녀라는 그런 천성적인 귀한 천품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참 부모님께서 직접 찾아 나오신 귀한 원리를 저희들은 배우고 또 실천하고 또 정성을 들이는 그 모습을 통해서 후천적인 조건들이 조금씩 정성의 그 기반 위에서 쌓아나가고 세워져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반 위에 이제 마지막 조건이라고 할 수 있는 하늘이 필요로 하는 시기와 장소에 대해서 같이 알아볼 텐데요. 저희가 그 참부모론을 통해서 공부했고 또 지난 설교 시간에도 제가 직접적으로 계속 말씀을 드렸고 또 오늘 훈독했던 8페이지에 걸친 그 참 어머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현재 하늘 부모님은 귀하신 참 어머님, 독생녀 참 어머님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참 어머님이 계시는 곳에 천운이 함께하는 거고요. 참 어머님께서는 섭리의 중심축으로 존재하시기 때문에 참 어머님을 중심으로 해서 모든 섭리, 천주적인 섭리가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참 어머님만이 이 섭리를 완성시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늘 부모님의 입장으로 놓고 보았을 때 하늘이 정말 필요로 하는 시기, 그리고 하늘이 원하는 그 장소는 결국에는 참 어머님과 동시대권에 살고 있는 참 어머님께서 그토록 간절히 말씀하시고 바라셨던 이 황금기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중심인물로 세워질 수 있는 조건이 성립되어지고요. 마찬가지로 참 어머님과 함께 하고 있는 이 장소가 참 어머님을 모시고 있는 이 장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중심인물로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까지 중심인물이 나타날 수 있는 5가지 조건에 대해서 저희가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을 제가 하나의 표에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먼저 중심인물이 나타나기 위해서는 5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조건은 선민, 그리고 두 번째 조건은 선한 선조들의 후손, 그리고 세 번째는 천성적 성품을 갖고 있어야 되고요. 네 번째는 후천적인 조건 또한 필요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를 보면은 하늘이 필요로 하는 시기와 장소에 부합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 5가지 조건이 모두 이제 부합됐을 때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중심인물이라는 것을 저희들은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이제 살펴보면서 정리를 해보자면은, 먼저 참 어머님께서는 모든 축복가정들이 선민이다 라고 축복해 주셨고 정리를 해 주셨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은 우리 축복가정이 부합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통일교회는 선한 공적이 많은 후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축복가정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희들이 성주를 마시고 혈통 전환이 되어서 하늘부님의 자녀로서 거듭난 우리 축복가정. 그리고 네 번째, 원리와 정성을 통해서 후천적인 조건을 충족시킨 것도 축복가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조건인 하늘이 필요로 하는 시기와 장소를 살펴보았을 때 섭리의 중심축인 참 어머님과 동시대권, 즉 황금기에 살고 있고 참 어머님을 모시고 있는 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 한다면 바로 축복 가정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원리에서 말하는 중심인물이 될 수 있는 이 5가지의 조건을 다 따져보았더니 단 하나를 가리키고 있는 거죠. 그것은 바로 축복 가정이고 여기 계신 우리 거창교회 식구님들인 것입니다. 결국에는 우리 식구님들께서, 우리 축복 가정들이 지금 이 시대에 하늘 부모님이 세워주신 중심인물이다 라는 것을 우리들은 이 내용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축복 가정 그리고 중심인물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보거나 또 원리강론 후편을 보면은 그 섭리 과정 속에서 중심인물들의 다양한 삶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중심인물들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교훈을 얻게 되지만은 중심인물들이 주어진 사명을 다하지 못할 때 섭리는 실패하게 되고 하늘은 울고 땅도 울면서 섭리는 결국에는 연장되게 되는 것을 저희들은 원리강론 후편을 통해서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순간순간들이 많은데요. 저는 그 원리강론 후편을 항상 공부하고 볼 때마다 매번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모세가 반석을 한 번만 쳤더라면 너무나 얼마나 좋았을까. 아브라함이 암소와 양과 함께 비둘기를 쪼갰었더라면 좋았지 않았을까? 함이 노아의 나체를 가리지 않고 오히려 자랑스러워 했더라면, 그리고 아담 해와가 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렇게 중심 인물들이 하늘부모님의 뜻을 제대로 알고 실수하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 당시에 섭리가 분명히 진전이 되어지고 뜻이 이루어졌을 텐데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과거를 바라보고 미래에 사는 우리들이 하는 생각이잖아요. 그런데 똑같이 먼 훗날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후손의 후손들도 지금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똑같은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비전 2025가 코앞에 다가왔는데 왜 그 당시에 통일교인들은 전도활동을 안 했을까? 천신문 철야정책을 참 어머니께서 그토록 강조하셨는데 왜 그 당시 사람들은 천신문과 하나 되지 못했을까? 왜 그런 실수를 했을까? 누구누구는 뭐 정성민, 아마노타미 그 사람은 왜 참 어머님과 하나 되지 못했을까? 왜 우리 할아버지는 왜 그렇게 섭리에 동참하지 못했을까? 참 어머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으셨을까? 라고 지금 저희들도 미래의 후손들에게 똑같이 평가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은 각자 중심인물로 분명히 세워졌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중심인물로 세워지고 싶으신가요? 우리 성경 가운데에서 에서를 자연굴복시켜서 승리했던 그런 야곱과 같은 그런 중심인물로서 남겨지길 바라시나요? 아니면은 예수님을 모시지 못해서 예수님께 저주받고 어이없는 죽음을 당한 그런 세례 요한과 같은 실패한 중심인물로서 남아지길 바라십니까? 참 어머니께서는 저희들의 이런 말씀을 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왕엄마가 전개하는 국가복귀, 세계복귀를 하고 하늘부모님을 내 집, 내 가정, 내 교회, 내 나라에서 모실 수 있는 지상천국을 이루는 중심인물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지상에 있는 동안 여러분이 나와 100%, 120% 하나 되어 섭리의 완성을 이루는 것만이 영원을 두고 역사적인 위대한 중심인물은 물론이요, 여러분의 가정을 통해서 명문가가 탄생하는 길입니다. 라고 지난 유럽 순회 때 어머니께서 이렇게 내려주셨습니다. 이것을 정리하자면은 어머니께서는 국가복귀, 세계복귀를 하고 하늘 부모님을 모실 수 있는, 또 지상천국을 이룰 수 있는 중심인물이 되라고 저희들에게 간절히 바라셨고요. 그리고 그렇게 반드시 지상천국을 이룰 수 있는 중심인물이 되어서 영원토록 역사적으로 위대한 중심인물이 되라고 또 같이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거창교회 식구님 여러분, 어머님의 이 귀한 축복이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 식구님들께서 비전 2025까지 남은 9개월 동안 반드시 어머님과 하나 되어지고 또 어머니께서 전도하라고 명하셨거든요. 하늘부모님께서 치리하실 수 있는 백성이 없다고 어머니께서 너무나 안타까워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 각자가 저희들 거창교회 목표 1인 2명의 전도를 이 9개월 안에 반드시 승리하셔서 어머니께 귀한 복을 올려드리고 또 어머님 앞에 귀한 중심 인물로서 거듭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